사도신경으로 우리 신앙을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 백삼십오 장입니다. 어저께나 오늘이나 아무 때든지 영원토록 변함없는 거룩한 말씀 믿고 순종하는 이의 생명 되시며 한량없이 아름다운 기쁜 말일세. 어저께나 오늘이나 영원 무궁히 한결같은 주 예수께 찬양합시다. 세월 지나고 변할지라도 영원하신 주 예수 찬양합니다. 풍랑이는 바다 위로 걸어오시고 갈릴리의 험한 풍파 잔잔케 하고 겟세마네 동산에서 우리 위하여 눈물 짓고 기도하신 고난의 주님, 어저께나 오늘이나 영원 무궁히 한결같은 주 예수께 찬양합니다. 세월 지나고 변할지라도 영원하신 주 예수 찬양합니다. 허물 많은 베드로를 용서하시고 의심 많은 도마에게 확신 주시고 사랑하는 그의 제자 가슴에 안고 부드러운 사랑으로 품어주셨네. 어저께나 오늘이나 영원 무궁히 한결같은 주 예수께 찬양합니다. 세상 지나고 변할지라도 영원하신 주 예수 찬양합니다. 엠마오로 행하시던 주님 오늘도 한결같이 우리 곁에 함께 계시고 우리들을 영접하러 다시 오실 때 변함없는 영광의 주 친히 뵈오리. 어저께나 오늘이나 영원 무궁히 한결같은 주 예수께 찬양합니다. 세상 지나고 변할지라도 영원하신 주 예수 찬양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구약성경 사무엘상 삼 장입니다. 구약성경 사백십이 쪽 사무엘상 삼 장 일 절. 사무엘상 삼 장 일 절부터 구 절 말씀까지. 사무엘상 삼 장 일 절부터 구 절 말씀까지 같이 함께 합독합니다. 아이 사무엘이 엘리 앞에서 여호와를 섬길 때에는 여호와의 말씀이 희귀하여 이상이 흔히 보이지 않았더라. 엘리의 눈이 점점 어두워가서 잘 보지 못하는 그때에 그가 자기 처소에 누웠고 하나님의 등불은 아직 꺼지지 아니하였으며 사무엘은 하나님의 궤 있는 여호와의 전 안에 누웠더니 여호와께서 사무엘을 부르시는지라. 그가 대답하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고 엘리에게로 달려가서 이르되 당신이 나를 부르셨기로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그가 이르되 나는 부르지 아니하였으니 다시 누우라 하는지라. 그가 가서 누웠더니 여호와께서 다시 사무엘을 부르시는지라. 사무엘이 일어나 엘리에게로 가서 이르되 당신이 나를 부르셨기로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그가 대답하되 내 아들아, 내가 부르지 아니하였으니 다시 누우라 하니라. 사무엘이 아직 여호와를 알지 못하고 여호와의 말씀도 아직 그에게 나타나지 아니한 때라. 여호와께서 세 번째 사무엘을 부르시는지라. 그가 일어나 엘리에게로 가서 이르되 당신이 나를 부르셨기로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엘리가 여호와께서 이 아이를 부르신 줄을 깨닫고 엘리가 사무엘에게 이르되 가서 누웠다가 그가 너를 부르시거든 네가 말하기를 여호와여 말씀하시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하라 하니 이에 사무엘이 가서 자기 처소에 누우니라. 아멘. 할렐루야.
아멘.
오늘도 이 말씀이 우리에게 큰 은혜와 축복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어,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제일 힘든 것 가운데 하나가 하나님이 침묵하실 때 있죠. 어, 부르짖어도 어, 기도해도 어, 하나님께서 응답하시지 않고 말씀하시지 않을 때 참 우린 답답해합니다. 어, 답답할 수밖에 또 없죠. 얼마나 힘들고 얼마나 어려우면 하나님 앞에 와서 그렇게 부르짖겠어요. 또 하나님 앞에 나와서 그렇게 울겠어요. 근데 여러분, 그래도 뭐 기독교를 다른 종교와 비교하는 것 좀, 어, 그, 그렇지만, 그래도, 그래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서 부르짖고 기도할 수 있는 이 기독교, 그리고, 그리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났다는 것이 우리에게는 가장 큰 은혜요, 가장 큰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어, 유교의 사상은 어, 우리가 인간의 문제를 가지고 가면 유교에서는 뭐냐 하면 우주의 이치가 있고 원리가 있다. 또 당신의 몸에도 그런 우주의 원리가 있는 거다. 그러니까 그건 우주의 원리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극복할 수 없다는 거죠. 그게 동양 철학 사상이거든요. 어, 그럼 불교는 뭐예요? 불교는 인간에는 다 생로병사가 있다. 그건 피할 수 없는 거다. 그러니까 그것은 피할 수 없는 것이고 해결할 수 없는 것이니 어떻게 해요? 네가 받아들여야 된다. 네가 받아들여야 된다. 그래서 마음을 비워야 된다는 거예요. 수행하면서 수행을 통해서 내 욕심을 내려놓고 나를 비워야 된다는 거예요. 그게 이제 해탈의 경지에 이르는 것이고 부처의 이제 자리에 오르는 거예요. 그래서 불교는 내가 도를 깨달으면 다 각자가 부처가 되는 거예요. 그게 불교의 주요 이제 교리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기독교는요, 그건 그러니까 네 책임이다. 어떻게 할 수가 없다. 네가 받아들여야 되는 것이다. 우주의 원리다. 네가 비워야 된다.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아요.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으로 내가 너와 함께한다. 내가 너를 고쳐준다. 네 문제를 내가 해결해준다. 그러니 내게로 나오라 말씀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간단하게 이것만 간단하게 생각해봐도 우리가 왜 하나님을 믿어야 되고 왜 하나님을 만나야 되는지를 분명하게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지 않아요? 오늘 본문에도 보세요. 오늘 본문에 보면 엘리가 제사장이었을 때입니다. 그런데 영적으로 다 막혀 있어요. 막혀 있어요. 일 절에 보니까 사무엘이 엘리 앞에서 여호와를 섬길 때 여호와의 말씀이 희귀하여 이상이 흔히 보이지 않더라. 하나님의 음성을 들은 사람도 없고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는 사람도 없고 하나님을 만난, 만난 사람도 없는 그런 시대였습니다. 말씀이 희귀한 시대예요. 아무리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도 하나님이 말씀하시지 않고 아무리 하나님 앞에 나와서 간구해도 예배를 드려도 하나님이 응답하시지 않는 그런 시대였습니다. 얼마나 영적으로 답답하고 영적으로 힘들고 고통스러운 시대였겠어요. 그러면 이 당시에 사람들은 아, 하나님은 침묵하시는 하나님이신가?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서 일하시지 않는 하나님이신가? 하나님은 나를 버리신 것 아니신가? 온갖 여러 가지 마음의 근심도, 마음의 시련도, 마음의 시험도, 또 마음의 절망도 들지 않았겠어요. 그런데 하나님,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건 뭐예요? 하나님은요, 여전히 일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하나님은 여전히 일하고 계신다. 하나님은 여전히 나를 부르고 계신다. 하나님은 여전히 나를 사랑하고 계신다. 하나님은 여전히 나와 함께 하고 계신다. 이 믿음을 가지실 수 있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말씀도 희귀하고 이상도 흔히 보이지 않아요. 그런데 보세요. 그 영적으로 그 암울하고 깜깜한 시대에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삼 절, 삼 절에 하나님의 등불은 아직 꺼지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등불은 꺼지지 않았습니다. 사람이 느끼는 하나님의 존재는 꺼져 있어요. 멈춰 있어요. 응답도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등불은 계속 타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지금도 계속 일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하나님의 성전도 여전히 있어요. 하나님의 성전도 여전히 있고 하나님은 또 여전히 부르시는 거예요, 사무엘을. 근데 우리는 뭐예요? 이제는 은혜의 시대는 끝난 거예요. 전도의 시대는 끝난 거예요. 성령의 시대는 끝난 거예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내가 그렇게 느낄 뿐이에요. 하나님은 여전히 지금도 살아계시고 일하고 계시고 성전도 있고 등불도 꺼지지 않고 하나님은 우리를 부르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가정에 하나님의 은혜가 멈춘 것 같고 하나님의 사랑이 멈춘 것 같고 하나님이 지금 우리를 붙들고 계시지 않는 것 같아 보이고 우리 교회가 약해 보이고 내 영혼이 건조하고 우리의 등불이 꺼지는 것 같은 상황이라도 절대로 하나님의 등불은 꺼지지 않고 하나님의 사랑은 멈추지 않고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일하심은 멈추지 않고 지금도 일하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왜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은 일하고 계시는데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를 부르고 계시는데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하고 하나님이 내가 느껴지지 못할까요?
첫째는 우리가 깨어있지 못하기 때문에 그래요. 깨어있지 못하기 때문에. 영적으로 깨어있지 못하고 잠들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무리 내가 자, 하나님이 불러도 잠귀가 어두워서, 영혼의 귀가 어두워서, 영혼이 잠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를 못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 계속해서 우리에게 깨어있으라고 말씀하시고 예수님도 깨어있으라, 깨어있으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 교회 앞에만 나오면 깨어있는 건가요? 기도만 하면 깨어있는 건가요? 아니에요. 기도할 때 하나님과 교통이 돼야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하나님 앞에 내 소원을 아뢰기도 하지만 하나님이 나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그것을 들을, 들어야 그것이 기도가 되는 것이죠. 우리는 그냥 하나님 앞에 따다다다다다다 떨어놓는다고 그게 다 기도냐고요? 아니에요. 교통이 돼야 되는 거예요. 교통이. 그래야 하나님을 만나죠. 그래야. 그러니까 우리는 깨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깨어 있어야 돼요. 그런데 우리는 자꾸 죽거든요. 그리고 그냥 내 할 말만 해요. 내 할 말만. 하나님의 음성은 들으려고 하지 않고. 저는 목회하면서 또 기도하면서 요즘 느끼는 것은 하나님의 음성을 내가 더 섬세하게 들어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음성을 더 섬세하게 들어야 된다. 더 들어야 된다. 그래서 어떨 때는 기도하면서요. 기도하다가 제가 막 아뢰고 기도하다가 어떨 때는 그냥 가만히 있어요. 하나님, 들어야 됩니다. 들려주시옵소서. 들려주시옵소서. 우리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꿈을 들려주시옵소서. 하나님, 제가 어떻게 이천이십육 년을 목회해야 되는지를 하나님 들려주시옵소서. 들려주시옵소서. 들으려고 몸부림을 치는 거예요. 왜? 들어야, 그래야 내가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하나님이 여전히 말씀하시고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를 위하여 일하시는 것을 알 수 있기 때문이죠. 두 번째는 내 믿음의 자리를 지켜야 돼요. 할렐루야. 오늘 본문에도 보세요. 이 절에 보면 엘리는 자기 처소에 누웠고 사무엘은 하나님의 궤가 있는 여호와의 전에 누웠더니. 엘리에게 기가 막힌 것은 하나님의 전에 있는 것이 아니라 자기 처소에 있었다는 거예요. 기도의 자리가 아니라 예배의 자리, 은혜의 자리, 축복의 자리, 생명의 자리, 자리가 따로 있어요. 자리가 따로 있어요. 물론 사람도 복 있는 사람이 되어야 되지만 복 있는 자리도 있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가 성전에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성전에 나오는 거예요.
왜요? 하나님은 성전에서 더 크고 더 강하고 더 능력 있게 말씀하시기 때문에. 성전에 와서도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지 않는데 어떻게 일터에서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겠어요? 어떻게 친구들과 노는 자리에서, 어떻게 세상에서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겠어요? 그러니 하나님의 음성을 먼저 듣는 여호와의 전에서 나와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그런 삶이 되도록 예배의 자리를 지키고 성전의 자리를 지키고 봉사의 자리를 지키고 충성의 자리를 지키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하실 때 듣는 귀가 열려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은 사무엘을 부르시는 거예요. 사무엘만 부르셨겠어요? 엘리 제사장도 부르시는 거죠. 그런데 엘리 제사장은 들리지 않는 거예요. 사무엘에게 귀에만 들리는 거예요. 그래서 솔로몬이 하나님 앞에 큰 축복을 받은 이유가 뭐예요? 솔로몬이 하나님이 뭘 줄까 그럴 때 솔로몬이 지혜를 주옵소서 그랬잖아요. 그 지혜라는 말이 성경에 기록된 원어로 이야기하면 하나님 듣는 마음을 주세요, 그런 뜻이에요. 듣는 마음을 주세요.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내가 왕으로서 정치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내가 목사로서 목회 제대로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들을 수 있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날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새벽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성도들을 대할 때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 전도하러 나갈 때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듣는 귀를 주옵소서 기도하는 거예요. 오늘 이 새벽에 우리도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하지만 기도하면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듣는 귀를 달라고 기도할 수 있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은요 지금도 여전히 우리를 부르고 계셔요. 사무엘을 부르듯이 우리를 부르고 계시는 거예요. 우리 권사님들을 부르고 계시는 거예요. 권사님들의 이름을 한 사람 한 사람 불러가면서 지금 우리를 부르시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를 위하여 일하시는 거거든요. 그런데 우리가 영적으로 깨어있지 못해서 깨닫지 못하니 하나님 들을 수 있는 귀를 달라고 기도해서 하나님 주의 성전에 나왔습니다. 우리 성은교회 성전에 나왔습니다. 하나님이 일하시고 하나님이 응답하시고 하나님이 고쳐주시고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우리 성은 제단에 나왔습니다. 하나님 이곳에서 기도하오니 주여 들려주시고 주여 나를 만나주시고 주여 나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나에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기도하는 이 새벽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추운 새벽에도 주의 성전에 달려나와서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사무엘이 주의 성전에 누웠듯이 하나님 주의 사랑하는 자녀들이 주의 성전에 나와서 부르짖으며 기도할 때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사무엘을 부르신 하나님이 우리의 이름을 불러가시면서 우리에게 응답하시고 역사하시고 사무엘을 통하여 일하신 하나님이 기도하는 저희들을 통하여 일하시고 우리 성은교회를 통하여 일하시고 역사하여 주옵소서. 그 일에 쓰임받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